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개인사업자 부자 개부 박길환 변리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돈 많이 버신다면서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법인 어떻게 됐어요? 하는 거예요? 마는 거예요?
아이, 법인 좀 여러 가지 좀 정리할 게 많더라고요.
꼭 이런 사람들이 못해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스타트업 하실 때 법인 부터 만들고 처음부터.
그렇죠. 처음부터 그게.
그것도 방법입니다. 우리가 개인 사업자의 법인 전환 컨텐츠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오늘 이제 다룰 주제는 상표권에 대해서인데요. 이 상표권의 등록을 통해 우리 컨텐츠에 대한 보호가 되는지가 사실 궁금하더라고요.
네, 상표라는 것은 어떤 식별 표지거든요. 이제 식별 표지, 예, 식별 표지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상품을 구매하거나 어떤 서비스를 받거나 여러 가지 구매 활동들을 하는데 그럴 때 구별을 해준다는 거죠.
식별 표지. 네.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TV다, LG전자의 TV다. 우리가 어떤 삼성의 로고를 보고 구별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표는 그런 식별을 해주는 그 표지를 상표라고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공인회계사다, 스타트업 랩이다 이런 걸 들었을 때, 아, 여기가 이런 서비스를 여기가 받을 수 있겠구나, 여기 제품이구나, 이런 거를 떠올릴 수 있게 하는 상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타트업 랩이라 그러면은 여러 가지 활동들을 서비스를 제공하잖아요. 뭐 교육 서비스도 제공하고 온라인 컨텐츠를 만들어서, 물론 이거는 저희가 지금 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나중에 뭐 유상으로 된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또 컨텐츠를 판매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계속하시죠. 네.
그렇게 되는데 그 서비스업을 지정 서비스업으로 지정을 해놓으면은 그 서비스업에 대한 출처 표시로서 이제 스타트업 랩, 이제 요게 상표 등록이 돼야만이 보호받을 수 있고, 유사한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이 스타트업 랩 이름을 비슷하게 쓰거나 하는 것들을 막으려고 그러면 이제 상표 등록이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최근에 뭐 1인 방송 열풍 뭐 이러면서 1인 방송을 하는 크리에이터들도 상표권을 많이 출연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무슨 효력이 있을까요?
네. 오늘 기사인데 1인 방송 열풍에 상품 출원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상표는 식별 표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정 서비스업을 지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유튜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지정 서비스업이 이제 방송통신업이 되겠죠. 그래서 방송통신업에 대해서 내가 어떤 나의 브랜드, 예를 들면 보겸TV, 뭐 보람튜브 이런 걸 방송이 나가는 그 브랜드 명이지 않습니까?
보람.
그래서 요거를 방송통신업으로 등록을 하면은 다른 크리에이터들이 방송업을 하면서 그 유사한 이름을 이제 못 쓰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보람튜브가 이런 걸 넘어서서 핸드폰도 만든다, 혹은 뭐 과자도 만든다 하면은 지정 상품을 또 과자랑 핸드폰에까지 다 등록을 해야 등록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이 유명세가 커지고 있을 때는 이 브로커들이, 소위 말하는 상표 브로커들이 요걸 딱 보고 아, 유명해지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주력으로 하는 상품 이외에도 등록이 안 돼 있는 다른 상품들을 쫙 등록을 해버리는 거죠.
아, 네. 다양하게 선점하는 겁니다.
예, 선점을 해서 그 사람들이 나중에 난 내 이런 브랜드로 인형 같은 것도 만들어야지, 또 캐릭터 해서 공책 같은 것도 만들어야지 했을 때 그 브로커한테 딱 걸려가지고 그 사람한테 상표권을 사거나 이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브로커들은 회사에 전화하나요? 내가 이거 들고 있는데 얼마에 딜 치나요?
<laughs> 맞아요.
<laughs> 잘 모르세요?
뭐 그런 거 실제로 그런 거 보지는 못했고,
<laughs> 분쟁에 대한 대리인도 뭐 이렇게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은 뭐 전화에 허접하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경고장을 이제 보내죠.
아, 그래요?
<laughs> 우리가 이제 그렇죠.
그렇죠. 내용 증명을 먼저 보내겠네.
내용 증명으로 우리가 이런 상표권자인데 니네가 지금 그 기존의 방송업 이외에 과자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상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걸로 알았는데 우리가 상표권자니까 니네 하지 말아라, 이렇게 내용 증명을 뭐 전화해서 이렇게 뭐 그런
네. 딜 치는 거 아니에요? 콜, 뭐 얼마, 뭐 이렇게. 그러면 지금 1인 크리에이터의 상표권 등록이 뭐 작년 대비 50% 이상 되게 급증한 걸로 기사가 났는데 그거를 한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이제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미 유명한 유튜브의 스타들은 자기를 유사하게 뭔가 등록을 하거나 유사하게 뭔가 카피를 하는 사람들은 이미 뭐 배제가 돼 있는 거죠. 오히려 욕을 먹고 이 콘텐츠 하면 안 되는 걸 누가 보더라도 뻔히 알 텐데, 물론 뭐 자기 이름의 콘텐츠를 권리화 시키는 거는 의미가 있겠지만 갑자기 급증한 것 자체는 좀 의아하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사실 원래 상표라는 게 이런 지금 유튜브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얼굴도 알려지고 완전히 식별이 사실은 되는 상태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일반적인 우리 제품이다 하면은 상표를 이제 선점하려는 걸 방지해서 상표를 하는 거 굉장히 기본적인 상표의 의미거든요. 근데 지금 유튜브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예시로 나가는 펭수나 이제 보겸 이런 거는 워낙 식별이 잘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크게 필요가 없는데, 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들 중에서도 저희가 모르는 굉장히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 사람들이 이제 신용을 쌓아가서 어느 정도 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비슷한 이름을 혼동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경우를 결국 막고자 하겠다. 하지만은 근데 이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 특성상 그 사람 얼굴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구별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익은 좀 크진 않다. 우리가 일반 상황보다는 또 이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상표가 사실은 지식재산권이라는 게 권리 보호라는 게 가장 큰 목적이 있긴 하지만 사실 이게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게 재산이지 않습니까? 보람튜브가 개인이 상표를 가지고 있으면서 사업을 하는 주체는 이제 법인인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라이센스를 체결한다든지 이런 활용 측면에서 이 상표가 굉장히 유명해졌을 때 상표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커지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세무회계는 잘 모르지만 어떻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많이 이렇게 <laughs> 그런 용도로 굉장히 많이 하는 게 아닌가.
<laughs> 아유, 돌리다녀. 아유, 무슨 표현을 이렇게 거칠게 하세요. 돌리다녀.
유명하신 분들은. 그리고 유명하지 않은 분은 원래 상표의 기능, 보호하려는 어떤 기능으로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러면요, 변호사님, 그 보호를 잘 못해가지고 잘못된 뭐 피해 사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게 대표적인 게 최근 이제 펭수 사건이거든요.
아, 펭수, 팽아.
펭수 팽아 사건.
네.
사실 이 캐릭터를 EBS가 캐릭터를 창출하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면서 인기를 끌었는데 상표 등록을 좀 이제 게을리했죠.
네.
게을리해가지고 그 사이에 소위 말하는 그 브로커들이 마구잡이로 팽아 펭수에 대한 여러 가지 지정 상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쭉 선점을 쭉 작업이 이제 들어왔던, 예.
아, 그래요? 언제요? <laughs> 네.
그게 아마 작년 말부터, 예, 그게 계속 이슈가 됐던 걸로.
작년 말 정도. 네, 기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어떻게 보면 상표는 선점이거든요. 먼저 출원한 놈이 가져가는 겁니다. 이게 약간 좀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먼저 사용한 사람한테 어떤 일정한 보호장치를 주는 제도들은 있는데 그건 예외적인 거고, 원칙적으로는 먼저 출원한 사람한테 권리가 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EBS에서는 자기들은 상표가 없으니까 팽아 펭수가 붙은 제품이나 이런 걸 이제 만들려고 수익 활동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브로커들이 나타나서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경고장이 와가지고 딜을 치러 와가지고 야, 내는 니네한테 상표 줄 테니까 한 3억 내놔라 이렇게 하거든요.
네. 딜! 돈 벌어야 되니까.
물론 이런 굉장히 유명해진 상표는 그렇게 악의적으로 상표를 선점하려는 자를 무효시키는 절차가 마련이 돼 있긴 합니다. 그러려면 유명세가 굉장히 유명해야 돼요.
엄청 유명하죠.
펭수 정도면 이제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무효 절차를 밟으려면 몇 년의 시간이 걸리고 이런 문제가 생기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좀 덜 유명했다면은 선점한 거에 대해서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 그렇죠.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공든탑 하루아침에 무너지듯이.
그러면 뭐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아주 힘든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니까요. 이 펭수팽하는 결론은 어떻게 났나요?
지금 그 무단으로 이제 선점하신 분들이 해명 아닌 해명을 하면서 다시 EBS한테 무상 양도하겠다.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워낙 여론이 안 좋아져가지고.
어찌됐건 무상으로 다시 돌려줬다고 하니 잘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 없게끔 상표를 꼭 하셔야 되거든요. 사실은 상표가 그렇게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건 아니고 다른 지식재산권에 비하면 저렴한 편이고 절차도 나름 간단한 편이라서
네. 이 상표권 등록 한 건 만약에 한다고 하면 이 여러 가지 비용 다 포함해서 어느 정도 발생하나요?
하나만 했을 때는 한 처음에 착수할 때 한 2, 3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상표가 등록이 될 때 한 4, 50만 원 정도 발생하거든요.
네. 네.
이제 만약에 꼭 상표가 안 돼가지고 중간에 액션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또 비용이 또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작게는 뭐 7, 80만 원, 사안에 따라서 그 이상 될 수도 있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상표는 사실은 기술뿐만 아니라 기술 기반 스타트업이 아닌 그런 기업도 필수적으로 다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변리사 사무실이니까 하셨나요?
하셨나요?
<laughs> 갑자기 궁금한 게.
스타트업. 저희는 뭐 굳이 안 했습니다.
<laughs> 아니 뭐 상표권 그렇게 강조하시는 분이 무슨 말씀이세요?
왜냐면 아니, 저희를 별로 따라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아, 이런 이 안이한 생각이 큰 코 다칩니다. 그러다가.
뭐 이름 바꿀까 싶기도 하고.